백척간두의 위기에 선 대한민국의 운명. 트럼프 대통령은 아시아 순방 중 말레이시아 방문을 마치고 현재 일본에 체류 중인데 이십구 일 낮에는 한국으로 건너와서 이재명 놈과의 정상회담이 예정되어 있는데 이때 트럼프가 무슨 메시지를 던질 것인가가 중요 관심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외교 전문가들은 위 한미 정상회담이 한국의 운명을 바꿀 전환점이 될지도 모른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실상 결렬 상태에 이르렀다고 하는 한미 관세 협상에 대해 그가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지도 중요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정은과의 깜짝 회담을 할 것인가도 중요 현안으로 등장했습니다. 김정은은 트럼프와의 깜짝 회담을 해보겠다고 수일 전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등 자기의 존재를 알리기 위한 시위를 하였습니다. 트럼프는 말레이시아 총리와의 정상회담을 통해 남중국, 남중국해 해상안전 문제, 양국 간의 경제협력 문제 등을 거론했습니다. 이십칠 일에는 일본 도쿄에 도착, 새로 선출된 일본 총리 다카이치 시나에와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여기에서는 미일 동맹 강화, 인도태평양 방위협력 문제, 반도체 공급망 안전, 안전대책 등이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재명 놈이 반미 친중 정책을 버리고 반중 친미 정책을 취하였다면 이번 기회에 한미일 정상회담을 통해 관세율도 인하하고 미군의 선박수리 등의 수주를 받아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확보하여 국민들의 윤택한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었을 터인데 이재명 놈의 리스크 때문에 그런 이득을 몽땅 날려버린 것 같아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는 이십구 일 부산에 도착하여 이재명을 만나고 삼십 일 시진핑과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에어포스원 미 대통령 전용기입니다. 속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북한을 사실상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고 김정은과의 정상회담을 기대한다는 의사를 내비쳤는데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출국 직전 트럼프의 정치적 동반자인 매슈랩은 X, 트위터를 X라고 그럽니다. 예, 아래와 같은 의미심장한 사진과 글을 올렸습니다. 즉 그는 한국을 도와달라는 현수막을 손에 들고 내가 한국을 응원하는 시위대이다. 자유로운 한국을 위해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는 윤 대통령에 대하여 former President, 그러니까 전 대통령이라 하지 않고 그냥 President, 그냥 대통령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측근 고든 창도 한국의 대통령은 이재명 놈이 아니고 윤석열이다 라 하고 있습니다. 매슈 랩은 미국 보수운동의 핵심 인물로서 트럼, 트럼피즘, 트럼프주의를 어, 보수 진영 안에서 제도적으로 구현하려는 핵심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는 트럼프의 이념적 동반자이며 파트너라 할 것입니다. 트럼프가 본국을 출국하기 직전에 그가 X에 위와 같은 사진과 글을 게재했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실명 위기 상태라고 합니다. 잦은 출장으로 식사를 거르는 경우가 많아 당뇨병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음으로써 실명 위기로 치닫고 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내란죄의 재판이 무죄 판결을 받을 가능성이 농후해지자 이재명 놈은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이행자금을 모으기 위해 마약조직, 마약조직과 손을 잡았다는 말을 들었다는 경찰청 백해룡 경정에게 그 혐의를 수사하라고 지시하는 등 직권남용 행위를 자행하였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그 말을 하였다는 자는 조현병 환자, 환자, 그러니까 정신분열증 환자라는 것이 밝혀졌다는 소식입니다. 또한 랩 맥코이 목사는 트럼프 대통령, 제이디 밴스 부통령, 상원의장을 겸임하고 있죠. 마이크 존슨 하원의장 등 미국의 의전서열 일, 이, 삼 위가 모인 자리에서 한국에서 손현보 목사가 구속되었다고 하는 등 한국의 종교 탄압 상황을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트럼프가 이번에 이재명 놈에게 윤석열, 손현보 목사 등 석방 문제를 이야기할지도 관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과의 관세 협상은 거의 결렬 상태가 되어 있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만약 관세 협상이 잘 타결되어 트럼프가 협상안에 서명을 할 정도가 되어 있었다면 이번 아시아 순방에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동행하였을 것인데 그가 동행하지 않은 것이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실 김용범 정책실장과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이 미국에 가서 러트닉 상무장관에게 우리나라가 투자하기로 한 삼천오백억 달러를 매년 이백오십억 달러씩 팔 년간 분납하고 나머지 천오백억 달러는 신용보증을 통해 주겠다고 제의하였으나 거절당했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트럼프는 이재명 놈에게 이미 한 차례 속은 바가 있어 전혀 그를 믿지 못하고 즉시 삼천오백억 달러 전부를 현금으로 지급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이 이처럼 즉시 현금을 달라고 하고 있는 이유는 한국이 보유하고 있는 사천억 달러의 외환이 중공 또는 북한으로 흘러 들어갈 것을 우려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김용범 정책, 정책실장은 핵심 쟁점에 대해 한미 양국이 여전히 맞서고 있으나 마지막 순간까지 합의점을 찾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헛소리만 지껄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타결의 불가능함을 실토한 것입니다. 현재 통상협상의 미타결은 산업, 외환, 고용 등 거시경제 전반에 막강한 파급력을 미치고 있고 그 불확실성이 증대하고 있어 경제 전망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협상의 장기화로 현대차, 철강, 반도체 등의 수출 관세율은 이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추가로 물어야 함으로써 한국은 일본, 유럽, 대만 등과의 수출 경쟁에서 불리한 입장에 몰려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전적으로 이재명 놈의 리스크 때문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진단입니다. 국민이 대통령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대통령이 국민을 위해 존재한다는 것이 국민 주권의 원리인데 안타까운 일입니다. 나라가 백척간도의 위기에 처했음에도 간첩으로 의심받는 김현지 보호에만 정신을 팔고 있는 이재명 놈입니다. 일단 이번 트럼프의 한국 방문 경과를 예의주시하되 결과가 나쁠 경우 물불을 가리지 않고 이재명 사기꾼 놈을 권좌에서 반드시 끌어내려야 하겠습니다. 황금손이 앞장설 터이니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힘을 모아 주십시오. 고맙고 또 감사합니다. 부디 평안하소서. 끝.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